너희들의 틈새운동을 보여줘! 안녕하세요. MC 박인영입니다. 자, 오늘은 충북에 있는 모충초등학교에 왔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장기고등학교에서 첫 고등학교 방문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모충초등학교에서 첫 초등학교 방문을 합니다. 자, 여기서 또 어떤 사연을 보내주셨을지 피디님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충북 모충초등학교입니다. 저희 학교는 피구, 한궁, 방송댄스 등 다양한 학교 스포츠 클럽과 충청북도 교육청 어디서나 운동장 사업의 일환인 몸활동 서포터즈 주관 틈새시간 몸활동 존, 전교생 아침 건강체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녀 피구부는 학생 심판이 직접 경기를 진행하고 방송댄스 동아리는 9월 운동장 페스티벌과 11월 모충댄스 페스티벌을 위해 열심히 연습 중이에요. 또한 선생님과 학생이 함께 만든 변형 교실 게임도 인기 만점입니다. 학교 전체가 건강하고 즐거운 에너지로 가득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이렇게 활기찬 모충초등학교의 모습을 많은 분들께 소개하고 싶어 사연을 보내봅니다.
아, 이런 사연이군요. 모충초등학교 틈새운동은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종목으로 피구, 한궁, 발야구 등 다양한 종목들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반별로 몸 활동이라는 걸 한다고 해요. 한궁도 생소하고 몸 활동도 생소하고 이게 다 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보시죠. 고고! 네, 모충초등학교 틈새 운동에 또 다양한 종목들이 포함돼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다고 하는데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체육 선생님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생하고 인터뷰 잘할 자신 있어요?
아, 제가 그러려고 오늘 이 티셔츠를 준비해 왔어요. 보이시나요? 제가 직접 제작한 커스텀한 헬로키티 티셔츠입니다. 네, 그리고 약간 마인드셋을 지금 한 10살에 맞춰놨어요.
아, 지금?
10 몇 년 젊어졌어요. 와, 지금이 7시 45분 정도인데 벌써부터 학생들이 와서 피구 던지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담당 선생님 어디 계신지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어디 계시지? 저기 계시네. 선생님 만나보러 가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
우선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요.
모충초등학교 체육부장 그리고 5학년 일반 담임선생님으로 있는 유주형입니다.
유주형 선생님, 아, 반갑습니다.
네.
우선 모충초등학교의 이 틈새 운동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이제 아침 8시부터 8시 50분까지 학교 스포츠 클럽으로 이제 피구부랑 한궁부를 운영하고 있고요. 각 반에서는 담임 선생님들께서 아침 체조를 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쉬는 시간에는 저희 학생들이 직접 자치적으로 몸활동 서포터즈라는 팀이 있어요. 그 아이들이 쉬는 시간마다 미니게임을 운영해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쉬는 시간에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우선 이 아침 틈새 운동을 어떻게 하다가 피구랑 한궁이 뽑히게 됐는지, 그리고 한궁이 좀 생소한데 어떻게 운영되고 진행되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기본적인 움직임이 제일 많은 운동이 피구였고요. 또 바깥에서는 좀 날씨의 제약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강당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종목이라서 제가 먼저 제안을 했고 아이들이 거기에 너무 재밌게 반응을 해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커지게 됐어요. <laughs> 그리고 한궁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한궁이란 전통 우리나라 이제 종목이었는데 다트랑 약간 비슷해요.
<laughs>
근데 아이들이 그 표적 활동을 할 때 그 다트에 집중하는 그거랑 한궁이랑 너무 재밌어서 우리는 다트 말고 우리나라 전통 한궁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한궁을 도입하게 돼서 학생들이 이제 2년째 열심히 참여하고 있어요.
전통성을 살리면서 동시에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이는 거군요.
네.
그렇다면 몸활동 서포터즈는 뭔가요? 왜냐면 몸활동이란 단어가 되게 생소하거든요.
몸활동이라는 것은 이제 전반적인 체육 이외에도 아이들이 몸으로 움직이면서 활동하는 걸 이제 아우르는 충북형 어디서나 운동장 버전 2에서 만들어낸 이제 단어예요. 간단한 움직임이라든 큰 움직임이라든 뭐 체육이라든 이런 모든 것을 아우를 수 있게 이제 만든 단어이기 때문에 쉬는 시간에 몸활동 서포터즈 아이들이 몸활동 존이라는 공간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미니 게임을 만들어주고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와서 거기서 활동을 많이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오늘 학생들이 피구하는 거에 저도 좀 참여해서 같이 해보고 싶은데 그래도 될까요?
아유, 그럼요. 근데 안 다치셔야 되는데.
아, <laughs> 조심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요거 오늘 MC가 초등학생들을 위해서 제작해서 입고 왔대요.
네. 어우, 진짜요?
네. <laughs> 어떤가요?
좋아할 것 같나요, 우리 학생들이?
그럼요. 이 정도 스타일이면 또 키티가 애들 유행이죠.
유행이죠? <laughs>
<laughs>
<laughs> 그럼요.
자, 그러면은 제가 피구에 동참하기에 앞서서 모충초등학교 피구부 주장부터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어디 계시나요? 네, 모충초등학교 피구부 여자 주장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가 피구부 주장을 맡게 됐어요?
제가 5학년 때부터 피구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6학년 언니들이 열심히 연습하고 전국대회 나가는 모습을 보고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열심히 연습하다가 주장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선배들의 이런 멋있는 모습을 보고 주장까지 오게 됐다.
네.
그러면 이런 틈새 운동을 하는 게 어떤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원래 쉬는 시간에 저희가 반에서 움직임 없이 그냥 수다나 떨고 하잖아요. 몸 활동이 생기면서 수업할 때 쌓였던 피로도 풀리고 그러는 것 같아요.
활력이 돋는구나.
네.
저도 오늘 피구에 동참해서 하고 싶은데 같이 해도 될까요? 아, 고마워요.
좋습니다.
주장으로서 많이 알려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주장님, 저 뭐 하면 될까요?
저희가 이제 외야 내야라고 외야를 정하고 내야를 정해가지고 패스를 하면서 아이들을 이제 어택할 건데,
아, 네. 네. 그럼 여기 가운데 있는 학생들을 제가 맞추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잘할 것 같아요?
내 실력을 보여주지. 어머, 어머, 어머. 아, 덥네요.
어때요? 한번 잠깐 해보니까 어때요?
네? 잠깐 해보니까 상당히 무서워요. 사실 초등학생 볼이라고 해서 좀 약할 줄 알았는데 진짜 무서웠어요. 약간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요.
아파요?
네, 아파요. <laughs> 남자부도 한번 가봐야 할 텐데 그러면 남자부는 부주장들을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해볼게요. 부주장 어딨니? 자, 이번에는 모충초등학교 남자 피구부 부주장들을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부주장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애들 경기할 때 불러 모으거나 강당에 대회 있을 때 준비 세팅 같은 걸 하고 청소 같은 것도 하고 애들 싸울 때 말리기는
네. 싸움도 일어나요? 네. 오, 그러면 학생들이 생각할 때 이 틈새 운동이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부지런해진 것 같아요. 원래는 아무것도 없었으면 더 늦게 왔을 텐데 더 일찍 오게 되는 것 같아요.
학생이 생각하기에는요.
피구부 덕분에 살도 많이 빠지고 애들이랑 더 친해진 것 같아요.
학생들이랑 더 친해졌다. 마지막으로 부주장으로서 피구부한테 한마디씩 하면서 마무리해볼게요.
얘들아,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
사이좋게 지내렴. <laughs>
남은 세월 동안 싸우지 않고 재밌게 학교 생활 보내고 끝내자.
고맙습니다. 학생들 싸움도 중재해야 되고 남은 세월도 잘 보내야 하고 바쁜 친구들이네요. 이제 각 반별로 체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4학년 1반에 들어가서 저도 함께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때요? 소녀시대 같아요? 아, 이렇게 아침 체조하니까 어떤 게 좋았어요?
아, 그 막 몸이 활발해지면서 기분이 좋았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네.
어떤 동작이 제일 좋았어요?
갑자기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 동작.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인터뷰하고 싶은 사람? 요 아침 틈새 운동 하면은 어떤 게 좋은 것 같아요?
체력이 일단 단련이 많이 돼요.
근데 아까 보니까 되게 동작이 많던데 다 잘 따라하더라고요. 어디서 뭐 공부를 해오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보고 바로바로 따라하는 거예요?
몇 번 해가면서 그냥.
아, 보다 보니까 익힌 거구나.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체조는 쉬는 시간에도 틈틈이 할 수 있어서 진짜 이 틈새 운동 이름에 잘 맞지 않나 싶네요. 저도 이렇게 따라해봤는데 어때요? 소녀시대 같았어요? 네, 제가 모충초등학교 틈새 운동 중에 가장 궁금했던 게 한궁인데 지금 학생들이 한궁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바로 들어가서 저도 참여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모충초등학교 이제 한궁 하는 학생들을 인터뷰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가 이 한궁이라는 종목을 접하게 됐어요?
체육 선생님이 한궁부를 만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그때 친구들이랑 관심을 가지고 들어가게 되었어요.
이 종목이 좀 생소할 것 같은데 어떻게 적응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어요?
처음에는 막 놓치고 잘 못 던지고 한 1.2점 막 넣고 그랬었는데 친구들이랑 또 연습을 하면서 이제 실력이 늘어가고서 이제 대회까지 나가게 되었어요.
대회에도 나가요?
네.
헉, 언제 대회예요?
얼마 전에 나갔는데 1등을 하고 왔어요.
네. 그러면은 이 틈새 운동의 장점 각각 하나씩 얘기하면서 끝내볼게요.
틈새 운동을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도 몸을 움직이면서 풀 수 있고 제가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하면서 더 좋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활력이 돋는다. 학생은요?
이렇게 틈새 운동으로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하고 그러니까 또 친구들이랑 사이도 돈독해진 것 같고 운동도 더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좋아요.
둘 다 왜 이렇게 인터뷰를 잘하는 거예요? 저도 한궁 한번 해봐도 돼요? 저 자세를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좀 맞출 수 있을 듯?
오. 합치면 8점. 모충초등학교 한국부 화이팅!
어디서 이 뭔가 뛰는 소리 들리지 않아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이게 이런 게 MZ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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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친구 혹시 연예인 준비해요? 춤이 예사롭지 않은데? 어디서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gasps> 타고났다. 춤꾼이다. 모충초등학교 춤꾼이 여기 있었네. <laughs> 박수 박수.
네, 이제 쉬는 시간 틈새 운동으로 몸 활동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활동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보시죠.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 옷을 입고 있는 학생들이 몸 활동 서포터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포터즈는 어떤 일을 하는지 또 몸 활동은 어떤 종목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럼 지금 무슨 운동 하는지 알아요?
점프요.
아, 점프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구나. 그럼 친구 지금 이거 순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 어제 기다려왔는지 잘 모르겠어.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이게 총 5군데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해요. 또 5군데마다 다 다른 그런 미니게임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엔 또 어떤 미니게임 하고 있는지 보러 가볼게요. 여기서는 무슨 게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저희 통 안에 콩주머니를 밀어서 넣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런 미니게임은 학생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학생들도 내고 이제 선생님들도 의견을 내서 만든 거예요.
네. 이게 쉬는 시간에 하는 거다 보니까 쉬고 싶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려면 힘들지는 않아요?
힘들지는 않고 그냥 애들이 이제 재밌게 노는 거 보면 이제 행복하고 귀여워서 좋아요.
마음이 너무 예쁘다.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모충초등학교가 신기한 게 우리가 몸 근육을 쌓는데 마음 근육 쌓는 것도 신경 쓰기 어렵잖아요. 근데 이 마음 근육을 쌓기 위한 틈새 운동으로 책 읽기, 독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학생들이 책 읽는 현장을 직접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1학년 4반의 선생님께서 이 초등학교 강사들의 연예인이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슈퍼스타 강사님을 한번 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충초등학교의 연예인 김성규 선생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충초등학교의 이 몸 활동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저희 모충초등학교는 아침 또 점심시간에 활용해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몸활동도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운동을 하는데요. 저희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는 독서하면서 마음 근육과 또 마음 건강을 좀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아이들 자유롭게 나가서 전통놀이 같이 하거나 혹은 줄넘기 하면서 아이들이 몸 근육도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네네.
몸 근육뿐만 아니라 마음 근육을 키운다는 게 되게 인상적인데 아까 와서 보니까 무슨 독서 활동, 글쓰기를 하는 것 같던데 어떤 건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희 아침마다 와서 그 날에 해당하는 가치들을 담은 그림책들 같이 있고요.
그리고 난 뒤에 독서로 같이 공부하면서 1학년은 또 한글 공부 같이 해야 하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 생각도 정리하고 또 마음 근육도 키우고 있습니다. 네.
그런 몸 근육, 마음 근육을 키우는 이런 틈새 운동들을 하면서 학생들이 좀 변화하는 걸 직접 경험하고 계신가요?
네. 물론 아이들이 몸 근육 또 마음 근육 같이 키워나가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발전하고 있고요. 특히나 운동하고 또 공부하면서 아이들 사이에서 이제 관계가 훨씬 더 좋아지고 또 같이 많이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틈새 운동의 가장 큰 장점 하나 이렇게 자랑해 주시면서 인터뷰 마무리해 볼게요.
자신 없던 친구도 또 사이 좋지 않던 친구들도 놀고 같이 공부하면서 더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책상에 앉아 있는 것보다는 좀 뛰놀면서 같이 관계를 형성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모충초등학교 댄스부 만나러 와봤습니다. 거의 걸그룹 버금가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우리 연습 중에 미안하지만 인터뷰하고 싶은 사람? 학생들 아까 보니까 피구도 하고 한궁도 하고 댄스부도 하는 거예요? 네. 세 개씩이나 하는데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이유가 뭐예요?
원래도 약간 춤 같은 걸 좋아하기도 했고 힘들어도 하면 계속 재밌어서 자꾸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 댄스부에서 추는 춤들은 다 학생들이 직접 따고 직접 고르고 하는 거예요?
저희끼리 하는 게 있고 그 선생님이 알려주는 걸 저희가 하는 것도 있어요.
아, 둘 다 있구나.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제가 이렇게 초중고 다 한 번씩 와봤는데 사실 오늘이 처음 오는 초등학교라 인터뷰가 잘 안 되면 어떡하지? 걱정을 했는데 제가 갔던 초중고 다 포함해서 학교들 중에 학생들이 인터뷰를 가장 잘 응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인상적이었던 게 한궁 이런 유스포츠 같은 종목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유스포츠를 접할 수 있는 기회여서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틈새 운동 통해서 조금 느낀 점이 있으셨을까요?
이번에 이제 조금 특이했던 게 각 쉬는 시간마다 미니게임을 한다는 게 되게 신기했는데 사실 뭐 틈날 때마다 운동하세요, 스트레칭하세요 이러면은 사실 재미없고 좀 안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게임 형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오히려 좀 즐거움을 갖고 많이 참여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일상 속에서 이렇게 틈새 운동을 좀 게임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더 많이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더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틈새 운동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MC 박인영이었습니다. 안녕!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